한화 이글스 팬 여러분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한화 이글스가 외부 FA 영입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채은성 선수와 6년 계약을 맺었다라는 소식이 방금 전에 들어왔는데, 자, 이번 구단의 결정 여러분들 좋은 결정이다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채은성 선수와 6년 계약. 자, 계약 조건부터 기본적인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총액 90억 원. 자, 그런데 계약금 36억이고요, 연봉이 44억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총액은 90억이긴 합니다만은 보장 액수로 봤었을 때 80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화 이글스가 채은성 선수에게 80억을 보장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오버페이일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뭐 오버페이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러한 계약 조건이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현실적으로 봤었을 때 한화 이글스의 입장에서는 이 오버페이가 조금 필요했던 상황이었고요. 채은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LG 트윈스에서 오랫동안 뛰었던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LG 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win now에 들어선 그리고 우승에 도전하는 팀이고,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리빌딩 중인 팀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점들을 감안을 했었을 때 오버페이 없이는 외부 FA 영입이 힘들었던 그러한 상황이었고요. 필요했던 나름 전략적인 오버페이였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6년 동안 채은성 선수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분명한 오버페이였다라고 저도 생각하긴 합니다만은, 동시에 그래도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확실한 투자가 없었기 때문에 필요했던 선수 영입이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왜 채은성 선수를 한화 이글스가 영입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올 시즌 채은성 선수가 LG 트윈스에서는 1루수로 활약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현재 한화 이글스 로스터 상황을 봤었을 때 외야수로 뛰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올 시즌 김인환 선수가 1루수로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채은성 선수는 외야수 경험이 많은 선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외야수로 한화 이글스에서 뛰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 몇 년 동안 한화 이글스의 외야진이 어떤 활약을 보여줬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WAR 기준으로 봤었을 때 올 시즌 한화 이글스의 외야수들이 기록했던 WAR은 전체 3.41밖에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10개 구단 중 최하위에 해당하는 기록이고요. 그나마 외국인 타자인 터크먼 선수가 4.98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국내 외야수들의 기록은 마이너스를 찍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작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3.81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년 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0.30을 기록했고요. 올 시즌 터크먼 선수의 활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마이너스를 피할 수 있었지, 실질적으로 뭐 3년 연속 마이너스를 찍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최근 3년 동안 한화 이글스의 외야진은 정말 정말 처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은성 선수를 영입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외야 보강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절실했던 그러한 한화 이글스이기 때문에 외야수로도 활용이 가능한 채은성 선수를 영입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노시환 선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김인환 선수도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줬고요. 또 앞으로 한화 이글스의 프랜차이즈 스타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정은원 선수도 있긴 합니다만은 한편으로는 베테랑 타자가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러한 타자가 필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거든요. 뭐 앞으로 터크먼 선수와 재계약을 한화 이글스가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국내 선수들 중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러한 선수가 필요했고 그 역할을 채은성 선수가 맡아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채은성 선수가 MVP급 뭐 그 정도의 선수는 아니긴 합니다만은 최근 5, 6년 동안의 활약을 보면은 정말 꾸준했던 그리고 큰 기복이 없었던 활약을 보여줬던 선수가 채은성 선수 아니겠습니까? 중심에서 채은성 선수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만 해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한화 이글스 공격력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채은성 선수를 영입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화 이글스가 우승 후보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채은성 선수를 영입하면서 공격력은 월등히 더 좋아지지 않았나 그렇게 예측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작년 시즌 10개 구단들 중 홈런 수가 가장 적었던 팀이 한화 이글스 아니겠습니까? 총 88개의 홈런을 기록을 했고요. OPS 같은 경우에는 671, 전체 10위에 해당하는 기록이고요. 득점 같은 경우에는 564점밖에 뽑지를 못했습니다. 한 점 한 점 뽑기가 정말 어려웠던 팀이 여러분들 한화 이글스 아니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채은성 선수를 영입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일단 채은성 선수를 영입하게 되면서 전체적인 타선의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물론 이번에 한화 이글스가 오버페이 했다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내년 시즌 당장 가을 야구에 상당히 가까워졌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제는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베테랑 타자 한 명을 영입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아직 스토브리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추가 영입 또 한 명의 FA 선수 영입이 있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이번 스토브리그에서만큼은 한화 이글스 구단이 확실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다. 뭐 여기까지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화 이글스 팬 여러분들 채은성 선수 영입 만족하십니까? 구단이 좋은 결정을 내렸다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11시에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